대한민국 남성분들이 정말 오로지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결혼을 포기한다고 생각하시나요? 한국 남자들이 결혼을 포기하는 진짜 이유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리얼 연애 전문가 한방언니입니다. 여러분, 3포세대라는 말 들어보셨죠? 연애, 결혼, 출산 이 세 가지를 다 포기한 세대를 일컫는 말인데요. 이 중 남성분들은 대체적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손꼽으며 연애나 결혼을 많이들 포기하시더군요.
네.
하지만 대한민국 남성분들이 정말 오로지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결혼을 포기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하는 여성분들이 있다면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봐도 우리나라 남자들처럼 헌신적이고 책임감 있는 남자들이 드뭅니다. 물론 경제적인 요인을 아예 무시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는 부분들 또한 결혼을 포기하는 여러 요소 중 하나로 볼 수 있어요. 한국 남자들이 결혼을 포기하는 진짜 이유. 오늘도 오로지 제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10년 이상 경력의 커플 매니저로서 뇌피셜이 아닌 팩트로 똘똘 뭉친 통계와 경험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집 사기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상투적인 얘기일 수 있지만 결혼은 정말 현실이에요. 사랑에 대한 환상을 거두어내고 현실을 직시하게 되는 시간들이죠. 저희 상담 오시는 여성분들 중 약 80%가량은 남자의 집 소유 여부를 물어봅니다. 아니, 불과 5년 전만 해도 이렇게 남자의 집 소유 여부를 묻는 게 당연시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요즘은 꼭 서울이 아니더라도 언니, 그럼 남자분이 수도권이나 경기권 지역에 전세집 정도는 해놓은 게 있나요? 라고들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집 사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사람마다 소비 형태는 다 다르겠지만 남자가 만약 월 300을 번다고 해도 생활비 예를 들어 100만 원 쓰고 적금 매달 100 이상씩 넣는다고 해도 집 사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 스스로 결혼을 포기하는 남자들이 정말 많아진 거죠. 사실 결혼 적령기 남성분들 중 오로지 본인 능력으로 집 마련이 가능한 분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연애도 결혼도 포기하는 남성분들이 많아진 거죠. 두 번째, 남자보다 돈을 더 잘 버는 여자들이 많아지고 있다. 과거에 비해 여성이 사회 진출이 많아지고 남자보다 여자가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하는 경우도 꽤 많죠. 그래서인지 제가 실제 커플 매니저를 하면서 매칭을 하다 보면 여성분의 프로필이 남성분보다 좋은 경우가 꽤 많아요. 학력이나 직장, 또 연봉은 물론 집 소유 형태 등 전반적으로 남자보다 능력 있는 여성들이 꽤 있다 보니 이런 고스펙 여성 회원 입장에서는 나보다 조금이라도 더 잘난 남자를 만나고 싶은 게 그게 여자 마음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스펙이 조금 부족한 남성 회원분들 입장에서는 만날수록 자신감도 더 떨어지고 결국 누나 그냥 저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라면서 결혼을 포기하는 경우가 은근히 있더라고요. 현실이 이렇다 보니 웬만큼 직장이 좋지 않고 연봉이 높지 않고서는 결혼이라는 문턱이 높아진 건 사실이에요. 세 번째, 아이 양육에 대한 부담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집 문제나 여러 가지 힘든 현실적인 부분은 잘 넘기고 결혼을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둘이 그렇게 살다가 아이가 생겼다? 그럼 최소한 아이가 대학 갈 때까지 20년은 뒷바라지는 무조건 해줘야 돼요. 아이가 20살 때까지 드는 최소 비용이 약 4억가량이라고 하더라고요. 현실로 돌아와 생각해보니 만약 결혼을 하면 둘이 살면 그냥저냥 살 수는 있는데 지금 현실은 혼자 생활하는 것도 진짜 아주 빠듯해요. 그런데 결혼해서 아이한테 들어갈 돈을 생각하면 와이프는 당연히 100% 맞벌이는 해줘야 돼요. 그래야 내가 번 돈으로 아파트 대출금 갚고 생활비 쓰고 와이프가 얼마라도 벌어줘야 아이 학원비라도 보태줄 거 아니에요. 이런 여러 가지 산 넘어 산 또 산 넘어 산, 이러다 보니 그냥 혼자가 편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인 가구도 점점 늘어나게 되는 거고요. 주변에 결혼한 직장 상사나 동료들을 보면
야, 그냥 결혼하지 마. 혼자 살아. 야, 아이한테 들어가는 돈도 장난 아닌데, 야, 와이프는 맞벌이 하기 싫대. 애 영어 유치원 보내려면 얼마인 줄 아냐?
라며 결혼의 현실적인 이야기만 들리고 외벌이하며 힘들게 사는 밤낮 없이 일하는 동료와 친구를 보면 더더욱 결혼 생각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렇다고 혼자 벌어서는 아이 양육이 감당이 안 될 것 같지, 맞벌이 하자니 그런 여자 찾기는 힘들지, 그러다 보니 결혼은 이제 남의 일이 되는 거지, 이 현실에 지쳐버리지. 결혼 참 힘들죠. 표면적으로 언뜻 봐서는 세 가지 모두 경제적인 부분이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남자들의 대부분이 내가 모든 걸 감당한다에서부터 비롯된 것 같아요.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사랑하는 와이프 아이에게 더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도록 책임을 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여기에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빨라지면서 여성분들의 결혼에 대한 눈높이도 높아진 게 사실이고요. 그러다 보니 남자들이 결혼에 대한 여러 가지를 부합시키기 위해 책임감을 가지고 생각하다 보니 결혼을 포기해버리는 남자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하지만 서로 정말 남녀가 사랑하고 결혼을 하고 싶다면 서로 조금씩 내려놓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 직장인이라면 전셋집 작은 거부터라도 시작해서 점점 둘이 합쳐서 늘려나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여자들 반반해서 남자랑 같이 장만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졌어요. 살면서 하나하나 그 사람과 맞춰나가고 만들어 나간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결혼은 장기적인 마라톤입니다. 아직 미혼인 남성분들 힘내세요. 정말 눈을 씻고 찾아보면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상황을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흙 속의 진주 같은 여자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한방언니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